면허를 따러 왔습니다. 이런 걸 쓰고 신체 검사를 받고 교육을 받고 바로 시험 접수를 해서 필기 시험을 보는 거예요. 주차를 대고 등록을 한 다음에 신체 검사를 받으러 왔습니다. 시력이 맞아야 돼요. 눈 안 좋은데. 검사를 받았습니다. 차이가 커요. 그래도 가능합니다. 필기 시험 보러 갑니다. 접수를 하고 바로 시험 보면 된대요. 제가 어플로 했을 때 두 번 연습했는데 두 번 다 떨어졌거든요. 근데 합격했어요. 칠십삼 점으로 합격했어요. 운전면허 학원 셔틀을 타러 갑니다. 어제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사실 걱정을 했는데 지금은 다행히 비가 안 와요. 이렇게 접수를 하고 기능 교육장으로 갑니다. 그리고 끝나고 교육 세 시간 받고 또 바로 기능하고 끝날 것 같아요. 기능을 두 시간 교육을 받았는데 엄청 칭찬을 받았어요. 좀 이따가 두 시간 더 수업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는 주무셔도 될 것 같다고 해주셨어요. 다시 기능시험 연습하러 갑니다. 두 시간 연습하고 바로 시험을 봐야 해요. 이제 기능시험 연습 다 했고 시험 시험 봅니다.
육, 이십육.
네, 네,
시험을
네, 네.
지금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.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.
천천히 하겠습니다. 천천히 너무 급해요.
십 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중립에 넣었다가 다시 주차 위치로 전환하세요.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. 오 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.
오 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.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. 주행 속도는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.
음.
돌발, 돌발, 돌발.
일 분 십육 초 만에 T자를 했습니다. 이지.
백 점 합격입니다. 차량을 정차한 후 기어를 주차 위치에 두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.
도로 교육 첫날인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걱정이 됩니다. 일단 두 시간씩 삼 일을 나눠서 하기로 했어요. 지금 A 코스를 하고 왔는데 아마 한 코스 더 하고 쉬고 나머지 두 코스를 할 것 같아요. 잘한다고 칭찬을 받았습니다. 근데 코스 외우기가 생각보다 엄청 빡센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이렇게 교차로가 너무 많거든요. 이렇게 교차로가 너무 많은데 길을 외우는 거랑 오늘은 기사님이 살짝 빨리 와주셔서 일찍 도착해서 좀 대기를 타야 합니다. 오늘 일 교시에는 세 개의 코스를 한 시간 만에 했는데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. 면허 따고 바로 운전해도 되겠다고 해주시고 한 번에 붙을까요? 했더니 넘쳐 넘쳐 해주셨어요. 근데 오늘도 가르쳤던 분이 한 분이 떨어지셨대요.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.